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지런히 출근을 했습니다. 수입 물건 들어온 아이들 중에 제가 영상을 아직 못 올려드린 게 있어서 아침 일찍 영상을 찍어야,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면 전화나 이런 게 너무 많이 와서 제가 영상 찍는 게 좀 많이 늦어요. 그래서 영상을 아침 일찍 찍기 위해서 부지런히 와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수입 들어온 아이들 중에 제가 묶음 판매나 또 개별 판매도 가능합니다. 개별 판매도 가능하고 묶음 판매도 가능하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블랙 슈퍼예요. 개당 10,000원씩. 네. 사이즈 한번 알려드릴게요. 사이즈가 6cm 정도씩 나와요. 보니까 6cm 나오는 것도 있고 7cm 나오는 것도 있고. 그리고 요 아이들 뿌리 없어요. 예, 뿌리 없고 층수는 이렇게 좋아요. 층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층수 좋고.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요 아이들. 네, 색감도 짙고. 네, 요즘은 이제 봄이라서 뿌리 상당히 빨리 나올 거예요. 이렇게 블랙 슈퍼 개당 10,000원씩이에요. 개당 10,000원씩. 네. 그 다음에 골드 마운틴. 골드 마운틴. 자, 5개 25,000원 알고 계시죠? 사이즈는 뭐 3cm에서 한 4cm 정도 되는 거 요렇게 가지가지로 보내드리고, 자, 오늘의 요 아이. 네, 요 아이는 레드킹이에요. 레드킹. 자, 사이즈가 13cm, 14cm 나와요. 13cm 정도 나옵니다. 요 아이도 당연히 뿌리 없어요. 제가 살짝 흙 위에 올려놨어요. 뿌리를 내리라고. 이렇게 뿌리 없습니다. 실뿌리 살짝 나오고 있어요. <clears throat> 층수도 잘 잡아야 돼요. 이렇게 커요. 영상으로만 큰 게 아니라 13cm. 네, 층수도 엄청 커요. 네, 약간 레드 색깔로 붉게 물드는 아이들. 그래서 레드킹입니다. 요 아이 20,000원입니다. 대박이죠. 요 아이만 구매하셔도 돼요. 네, 그 다음에 골든 마운틴. 그 다음에 블랙 슈퍼 3개 3만원. 자, 요렇게 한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자, 이렇게 안 보이네. 네. 자, 세트 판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알차게 요렇게 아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예요. 9개를 단 얼마에? 5만원에 갑니다. 매혹의 창 모듬 세트예요. 레드킹 2만원, 블랙 슈퍼 3개 3만원, 골든 마운틴 서비스 들어갑니다. 그래서 5만원이에요. 5만원에 이만큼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만큼을. 골든 마운틴이 있다. 그래서 그냥 나는 레드킹만 사고 싶다. 이렇게 사셔도 돼요. 레드킹 2만원이에요. 그 다음에 블랙 슈퍼 3개 필요 없다. 한 개만 사도 된다. 한 개 10,000원에 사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산 게 더 알짜죠. 창들, 요 아이들 이만하게 커집니다. 또 이만한 아이들 이만하게 커져요. 네, 변화 과정이죠. 요런 작은 아이를 사서 이렇게 키워서 이런 아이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구 달고, 네, 이렇게 대품 군생이 되는 거죠. 요 과정입니다. 미니 아이들 구매해서 이만큼 몇 개월 후에 키워서 이게 다시 이렇게 돼서 대품돼서 이 대품 아이들이 서서히 자구 달고 자구 나오고 하면 군생이 되는 거죠. 네, 이쁘죠? 네, 이렇게 했을 때 요 9개를 얼마에? 5만원에. 그리고 저희가 화분 드립니다. 사각 풀분 증정합니다. 저희 은지네 다육은 수입품에 대해서는 다 풀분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뿌리 내리는데 도자기 화분보다는 풀분이 뿌리 내리게 더 좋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흙도 드립니다. 뿌리 내릴 수 있는 흙도. 네, 저희가 드리는 흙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흙이죠? 네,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네, 이러면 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봄이기 때문에 날씨가 좋아서 금방 뿌리 내릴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변화 과정입니다. 자, 요거 사셔서 키우시면 몇 달 키우시면 이만큼 되고, 크기예요. 이만큼 크기가 몇 년 키우시면 이만큼 되고, 이렇게 된 아이들은 또 기간이 지나면 자구 달고 요 잎장 사이에서 자구 뽕뽕뽕 나오겠죠. 현재 자구는 없습니다. 네, 요 아이들, 예, 자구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현재 자구는 없지만 뿌리 내리고 나면 탄력 받으면 자구가 출산을 할 정도의 아이가 된 것 같아요. 막 될랑말랑 한 아이를 그냥 쑥 뽑아서 잘라 갖고 왔네요. 네, 자, 요렇게 괜찮지 않아요? 제가 아침에 일찍 와서 부지런히 잘 짠 것 같은데. 레드킹 2만원, 블랙 슈퍼 3개 3만원, 골든 마운틴 서비스 나갑니다. 25,000원짜리. 총 합계를 하면 75,000원짜리죠. 75,000원짜리를 제가 5만원만 네, 결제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사각 풀분. 자, 블랙 슈퍼 같은 경우는 10cm 화분 나가면 될 것 같고요. 골든 마운틴은 12cm 나가고요. 자, 레드킹은 18cm 화분에 제가 심었습니다. 18cm 화분에다가 이렇게 딱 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나갑니다. 네, 요렇게 모듬으로 구매를 하셔도 되고, 아이고 나는 이렇게 5만원 쓰기 좀 그러니까 이거 한 개만 사야지 하시면 블랙 슈퍼 한 개 사시면 돼요. 근데 10,000원어치는 택배 안 보내드려요. 10,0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레드킹 2만원. 네, 레드킹 2만원. 골든 마운틴 25,000원. 5개 25,000원. 요렇게. 제 생각에는 요 세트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요렇게 하셔서 뭐 이웃에 하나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자, 요것도 골드킹입니다. 골드킹. 요런 스타일도 있어요. 골드킹 요것도 사이즈가 네, 한 13cm, 14cm 나옵니다. 정말 이쁜 아이도 골라서 선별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데보라. 요 아이가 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지다 보니까 분이 있더라고요. 손에 분이 묻는데 요 아이가 안에 raindrop 같이 요렇게 똘끼가 있어요. 똘끼가 많이 있습니다. 똘끼가. 근데 가격이 얼마냐고요? 2만원이에요. 2만원. 요것도 같이 사셔도 돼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잘 보시면, 자, 똘끼 보이신가요? 보이시죠? 그리고 분도 있어요. 이렇게 해보니까 분이 닦여요. 이렇게 닦이시죠? 분이 하얀 분도 안 지고 실뿌리도 삭삭삭 나오고 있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꽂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여기도 보면 이렇게 예, 똘끼가 있어요. 여기 이름이 네, 데보라입니다. 데보라 돌기. 네, 데보라 돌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 몇이냐면 5.5cm, 한 5cm 좀 넘고 6cm, 6cm는 조금 안 되고, 네. 다시 재볼까요? 요 아이도 네, 6cm 나옵니다. 6cm. 네, 6cm 나오네요. 자, 데보라 돌기입니다. 똘끼 있어요. 똘끼. 네, 요 안에 raindrop 같이, raindrop 아시죠? 이렇게 꼼보 같이 이렇게 뭐 나오는 거. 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니까, 아이고 미안해. 뒤집어 까서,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데보라 돌기 2만원입니다. 네, 2만원. 수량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빨리 주문 주세요. 네. 그리고 요 아이 레드킹 2만원입니다. 네. 요 아이도 레드킹 2만원입니다. 레드킹 2만원 개별 구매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블랙 슈퍼 3개만 3만원에 구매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골드 마운틴 많이 구매하셨죠? 네. 또 없으신 분들, 좀 더 키워서 정말 창만 해보고 싶으신 분들 종자 좋습니다. 또 구매하셔도 돼요. 요렇게 해서 9개를 요렇게 했을 때 얼마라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레드킹 2만원, 블랙 슈퍼 3개 3만원, 골드 마운틴 서비스 나갑니다. 골드 마운틴 돈 안 받아요. 레드킹과 블랙 슈퍼 3개 값만 받습니다. 5만원. 그 다음에 제가 은지네 다육은 사각 풀분 드리잖아요. 수입품에 대해서는 제가 꼭 증정을 합니다. 혹시 앞전에 받으실 때 뭐 화분이나 흙 누락되신 분들 요번에 구매하실 때 문자에 넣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사각 풀분, 네, 18cm 하나, 12cm 하나, 10cm 3개 이렇게 나갑니다. 그 다음에 흙도 나가겠죠? 이만큼 심을 수 있는 흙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했을 때, 네, 자, 요렇게 했을 때 5만원입니다. 택배비 제가 내죠. 그러면 실제적으로, 예, 택배비 제가 냅니다. 5만원짜리는 택배비 제가 내죠. 네, 자, 한번 다시 얼굴 보여드릴게요. 블랙 슈퍼, 네, 이렇게. 그 다음에 골드 마운틴, 네, 그 다음에 레드킹. 이렇게 큰 게 2만원이에요. 사이즈 13, 14 나와요. 층수 높이 한번 재볼까요? 밑에 한 단 정도는 10cm 나옵니다. 10cm. 네, 높이가 10cm. 층수 엄청 좋아요. 그리고 한엽이에요. 네, 요 아이도 입장 넓어요. 한엽이에요. 네, 이런 아이들로 쫙 해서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요거 데보라, 네, 돌키 있습니다. 수입품입니다. 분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2만원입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제가 많이 갖다가 지금 선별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요 아이가 레드킹이에요. 레드킹. 네, 이렇게 요런 아이들로 갑니다. 네. 중국에서 들어온 거예요. 근데 살짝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수입품은 손톱이 조금, 안쪽에 손톱은 상관이 없지만 밑에 두 장 정도에는 손톱이 조금씩, 예, 상처 있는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파키피덤, 네, 많이 나갔습니다. 파키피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2두, 네, 2두 제가 15만원에 25% 할인하고 있죠. 네, 할인하고 있는 거. 네, 이렇게 커요. 이렇게 커. 오, 이거 보세요. 네, 이렇게 파키피덤 2두에 15만원입니다. 요것도 뿌리 없어요. 예, 수입품입니다. 요것도 화분 제가 18cm 화분하고 흙 드립니다. 아이는 지방시 15만원짜리예요. 15만원짜리. 요 아이도 25% 할인하고 있죠. 네, 이렇게 이쁩니다. 나무 모양 들어와 있고. 네. 아유, 요거는 이쁜데 작네요. 패스. 일단 크고 봐야 돼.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자, 15만원에서 25% 할인을 하니까 11만 2천원이에요. 11만 2천원. 네, 주문 주세요. 지방시 짜리도 있습니다. 자, 2두짜리도 있어요. 지방시 2두짜리. 가격 25만원입니다. 25만원에서 25% 할인을 해드려요. 네. 그 다음에 지방시 작은 거 소자. 네, 10만원입니다. 요거 25% 할인하면 72,000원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지방시 중자, 요거는 물이 좀 들어서 왔어요. 요거는 12만원짜리예요. 12만원짜리인데 요것도 할인하면 예, 얼마 되겠죠? 네, 요거는 15만원짜리. 요것도 25%. 자, 지방시 요렇게 네 가지 종류를 25% 할인을 합니다. 25% 할인. 네. 오늘 또 입영을 하겠습니다. 구독 해 주시고요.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 네. 자, 롤리폴리금입니다. 롤리폴리금. 네, 롤리폴리금 2만원짜리입니다. 제가 2만원 판매하는 거 한번 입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금도 한 번씩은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자, 요거 어느 번호로 한다고요? 요 번호 010-8385-6263. 200 문자는 요걸로 주셔야 돼요. 이 번호로 문자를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010-8284-6263은 다육이 사고 싶은 거 뭐뭐뭐뭐 주세요 라고 문자 보내주는 주소의 번호예요. 여기 두 개가 틀려요. 요거는 주문번호, 다육이 구매하고 싶을 때 요걸로 주세요. 요거는 입행하는 겁니다. 자, 오늘 또 저녁 7시, 오늘이 24일이죠. 24일 저녁 7시 60번째 문자. 자, 요것도 오늘 저녁 7시 90번째 문자. 어제 두 분 당첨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분들 문자 네, 보내드렸습니다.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당첨된다 안 될 줄 알고 열심히 했는데 정말 되셔서 네, 저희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문자 발송 드려서 주소 받았습니다. 그래서 송장 내려서 저희가 오늘 네, 택배 나갑니다. 어제는 킹스웨이 14,000원짜리 했죠. 오늘은 롤리폴리금 20,000원짜리 나갑니다. 자, 네, 이렇게 저녁 7시입니다. 60번째, 70번째 어디로 문자 보내야 된다고요? 요로요.
어디로 다육이 구매 문자 주신다고요? 요로요. 네, 요렇게, 네, 요렇게 갑니다. 네, 오늘 입행입니다. 많이 도전해 보시고요. 엄청 많은 구독자님들이 들어오시는데 제가 입행을 하는 거는 단 뭐 2개, 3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확률이 많이 안 되죠. 그래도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열심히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예쁜 글로 멋진 응원도 해주시고 이렇게 문자 주십시오. 그러면 입행 당첨되신 분들 개인 문자 드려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열심히 화이팅 하시고요. 이따 오후 영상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